죄송합니다만 오늘 진료가 끝났습니다.
네.
누구시죠?
쫄기는. 나야. 한소연. <laughs> 오랜만이다. <laughs> 이 많은 책을 다 읽었으려나. 상도 많이 받았네. 신지식인상? 완전 엣지 있다 너. 나 배우하는 건 알지?
어, 이쪽으로 와.
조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너 나보다 상 더 많이 받은 것 같은데? 얘 그냥 인테리어지? 드립? 믹스?
그냥 마셔.
<clears throat> 소주 있어. 우리 여기다 소주 조금 탈까? 아니, 커피 리큐어 몰라?
나 술 안 마셔.
아, 나 반갑지?
반갑다고 해야 되나? 그냥 좀 정신이 좀 없다.
정신과 의사가 정신이 없다. 치, 난 네가 엄청 반가워할 줄 알았는데. 그래도 싫은 건 아니지?
어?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?
친구 만나러 왔는데 무슨 볼일 있어서 와. 그냥 온 거지. 아니, 사실 나도 조금은 고민을 하긴 했거든? 근데 너 보니까 괜히 고민한 것 같다. 좀 더 빨리 올걸.